현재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설치 중이거든요. 새로. <laughs> 원래 평소에 안 하다 보니까 베드락판 그 최신 프리뷰 이걸 보고 싶어서 해보려고 한 것도 있는데 아직 자바에는 들어오지 않은 그 <laughs> 업데이트 그것들이 업데이트 실험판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해볼 겸 자바 베드락을 시작해보려고 하는 건데 몇 기가길래 원래 다운이 안 받아져 있었던 건 아니었어가지고 업데이트를 얼마나 안 했으면 <laughs> 저 원래 자바만 하던 자바 유저인데 베드락판 프리뷰가 나오길래 그걸 볼 겸 <laughs> 다운만 한번 받아놓고선 업데이트를 안 했었어가지고 음, 잠깐 그림이나 그리죠. 이거 공간 부족해서 그런 거지. 아니, 다른 드라이버 있는데 맨날 부족한 드라이버 쪽에 설치해야 되니까 하려고 노력하는데도 <laughs> 계속 거기에 중요한 것들이 계속 저장이 되다 보니까 제가 드라이버를 많이 늘렸거든요. 얼마 없어가지고. 네, 부족한 드라이버 쪽에 계속 중요한 것들이 설치해야 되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포토샵을 사용하는데 포토샵이 거기에 설치해야 된다던가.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사실 드라이버 관리 못한 내 잘못도 있긴 한데 <laughs> 변명 맞긴 함. <laughs> 쓸데없는 앱, 앱이 주로 그걸 돼가지고 약간 좀 최대한 거기에서 옮길 만한 건 다 옮기겠습니다. 그럼 업데이트가 원래 근데 베드락 업데이트 원래 이렇게 오-, 좀 오래 걸리나요? 좀 잠깐 궁금. <laughs> 아니면 진짜 이 망할 용량 문제 때문에 약간 좀 오래 걸리는 건지 <laughs> 궁금하다. <laughs> 아, 전에는 잘도 됐으면서 전에 설치했을 때도 설치했을 땐 잘 됐으면서 뭐가 문제인데요? 어, 됐다. 어, 게임이 시작하지 못했습니다. 뒤지실래요? 야, 모장 뒤질래? 얘 내 컴퓨터 문제야? 이 검은 화면만 계속되고 있는데 이거 정상적인 건 아닌 거죠? <laughs> 지금 최신 버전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 없애고. 왜 저 숲이 보이는 거죠? 해피가든은 안 보이고? 예. <laughs> 정답 용량 부족. 아! <laughs> 아! 아하! <laughs> 그럴 가능성 농후하긴 하네. 씨. 보통 자바가 안 되고 베드락은 되는데 여긴 자바가 되고 베드락은 안 되네. 크크. <laughs> 그러게요. 자바는 꼬박꼬박 업데이트 잘 되는데 여긴 근데 제 컴퓨터 문제인 것 같긴 해가지고 프로그램 문제보단 저의 컴퓨터 문제여가지고 아 뭐라 변명도 못하겠네. 설치하고 있는 중이니? 제발 설치, <laughs> 설치부터 잘 안되면 어떡하니? 설치 좀 제대로 돼봐. 아, 아까 하다 말 그림이나 그리러 가죠, 씨. 아, 다운 잘 되지 않을까요? 아까 뭐 오류 있어서 잘 안 된 거고. 지금 다운로드 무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일시 정지됐네? 아, 왜 이래? 왜 이러세요? 아, 저 답답하게 하지 마세요. 또 되네? 또 되네. 이거 키는 와중에 또 다시 시작했네? 뭐가 문제인데? 또 일시정지됨. 아, 또 시작됨. 나 맘 졸이게 하지 마. 밀당 안 좋아해, 나. <laughs> 아, 마크가 나한테 밀당해요. 베드락판이 나한테 밀당해요. 또 일시정지. 또 시작. <laughs> 아, 왜 이래? 마크야. 마크야, 제발 다운돼줘. 나의 간절한 마음. 마크야, 다운돼줘. 제발. <laughs> 자꾸 중간에 일시정지 되지 말고 스무스하게 좀 되라. 나 이거 보고 싶다고요. 저 구리골렘 보고 싶어요. 구리골렘 귀여워서 보고 싶어요. 구리골렘 보고 싶으니까 빨리 업데이트 돼주세요. 한번 <laughs> 써보고 싶어요. 이거 시작 가능한 거 맞나요? <laughs> 그러게요. 오늘 그림 방송 하다 끝날려는가 모르겠네요. 어, 좀 뭔가 박아두기 시작했는데 그럼 지금까지 좀 찔끔찔끔씩 다운로드가 되고 있었던 중이었던 거야? 이리빠 색칠 할 수 있었던 거였어? <laughs> 아씨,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미리 준비 못해온 내 탓인 거지 이거? <laughs> 그치? 내 탓이라고 해줘. 아, 근데 오늘 밥을 늦게 먹은 걸 어떡하라고. 밥 먹고 약간 농땡이 부리니까 어? 두 시 오십 분인 거 어쩌라고. <laughs> 오, 음. 좀 한번 제동 걸기 시작하니까 제대로 되는데 역시 저장 공간을 바꾼 게 잘했다. 되게 적은 곳보다 되게 널널한 곳에 다운받는 게 훨씬 더 빠르다. 그래도 한 삼십 분을 소비했네요. 아, 딱 삼십 분 넘기고 나서 게임 시작하게 될 것 같긴 한데 한 시간은 안 걸렸다. 휴. 어, 됐다. 그냥 그림은 저장하고.
아, 로그인 해야 되네. <laughs> 아, 로그인 빨리 하면 돼. 마크 일단, 예. 내 캐릭터가 안 보인대요. 확인. 야! <laughs> 내, 내, 이거 어디 갔어? 왜 이상한 아저씨가 있어? <laughs> 제대로 됐다. 우리 시청자분이 주신 스킨. 예? 귀여운 망토까지 장착하고 있죠. 새로운 월드 만들기. 난이도는 보통으로 할까요? 초반에 너무 죽으면 <laughs> 재미없지 않아? 베드락판에는 마크 공식 shader도 있는데 이게 컴퓨터 용, 어, 이미 되어 있는 건가? 그렇네. 마크 공식 shader다 이거. 어, 뭔가 때깔이 낯설다. 이게 마크 공식 shader? 아직 자바에는 안 들어와서 저는 처음 본 거거든요. 남이 플레이한 거 보는 거 외에는. 뭐야. 생각해보니까 지금 마크 소리 들려요? 저 의문인 게 저 지금 <laughs> 마크 소리 안 들리거든요? 아? 아? 어, 왜 지, 이걸 지금까지 인지 못했지? 안 들리죠? 지. <laughs> 아, 저기요! 야, 힘들게 해서 삼십 분 만에 게임 켰는데 갑자기 오디오 문제가 생긴다고?
오늘도 어김없이 다리가 말했다.
광고다.
나 언제까지 부어있어?
광고, 이거 소리 들리죠?
일도 힘든데 부은.
광고 소리. 한번 제가 자바 틀어보겠습니다. <laughs> 자바 틀어볼게요. 만약에 자바에서 소리 나온다? <laughs> 베드락 문제임. <laughs> 욕 나오게 하지 마라. 나 욕 잘 안 하는 사람이거든? 내 입에서 욕 나오게 하지 마라. 마크야. 베드락아. 어? 소리 들리죠? 뭐야? 왜 여긴 들림? 왜 여긴 딸깍딸깍 소리 들림? 아씨. 그럼 뭐가 문제인 거야? 아씨. 뭐가 문제인 건지. 왜 들림? 그니까! 왜 자바는 들리고 베드락가 안 들리는데요? 아, 나, 나 이런 식으로 방송각 뽑고 싶지 않아. 제발 마크야. 부탁한다. 왜 들리냐고. 안 들리면 그냥 막 게임만 안 들린 거지라고 생각하게 될 텐데. <laughs> 마크가 가, 방송각 잘 알고 있네요. <laughs> 근데 원래 여기에서 브금이 어? 약간 소리 들린 것 같다. 만약에 진짜 이번에 소리 들리면 아까 왜 안 나온 거임? 저요! 아까 왜 안 나오신 거예요? 아, 씨, 이제서야 나오네. 아, 씨. 아, 짱나. 아, 이제서야 제대로 마크 플레이 할 수 있게 됐네요. 드디어 우리 구리골렘 시연. 여기에 구리 블록 하나 두고 여기다가 조각한 홀, 호박 올려주면 야! 이렇게 구리골렘이 만들어진다. 예, 근데